저는 지은입니다. 스물여덟 살이 되던 해, 저는 완벽한 남자를 만났어요. 아니, 완벽해 보이는 남자를. 선을 본 지 겨우 사흘 만에 저는 그 남자에게 반해 있었습니다. 이름은 준수, 나이는 서른둘. 강남역 근처에서 대형 정형외과를 운영하는 의사였어요. 키도 크고 인상도 좋았고 무엇보다 말이 너무 소탈했어요. 저는 의사지만 별로 거창한 사람 아닙니다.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어요. 부모님과 독립해서 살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주변 친구들은 미쳐버렸어요. 지은아, 너 정말 대박이다. 의사랑 결혼하는 거야? 평생 고생 안 하겠네. 부럽다. 선을 본 지 석 달 만에 프로포즈를 받았습니다. 너무 빨랐어요. 하지만 사랑이라 생각했어요. 지은 씨, 저랑 결혼해 주시겠어요? 평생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저는 너무 기뻐서 바로 승낙했습니다. 약혼을 하고 결혼 준비를 시작했을 때 첫 번째 신호가 왔어요. 첫 시댁 방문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겉으로는 친절했지만 그 눈빛은 차갑게 저를 훑어봤어요. 제 옷차림부터 가방, 신발까지 모든 걸 평가하는 듯한 눈초리였죠. 식사를 마치고 시어머니가 물었습니다. 지은 씨, 혼수는 어떻게 준비할 거세요? 저는 밝게 대답했어요. 가능한 선에서 준비하려고요. 시어머니의 표정이 순간 굳었습니다. 가능한 선? 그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 아들이 누군데요? 의사예요, 의사. 의사 부인이 혼수도 제대로 못 챙기면 창피하잖아요. 기본이 오천만 원이에요. 제 얼굴이 창백해졌을 거예요. 제 일 년 월급이 겨우 이천만 원이었으니까요. 어, 어머니. 준수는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고개를 숙이고 차만 마시고 있었어요. 집에 와서 준수에게 울면서 말했습니다. 준수 씨 어머니가 오천만 원을 달라고 하셨어. 우리 집에서 어떻게 그런 돈을. 준수는 한숨을 쉬었어요. 지은아, 엄마가 좀 그런 분이야. 하지만 우리 결혼하는 거니까 어느 정도는 해야 하지 않을까. 가전제품 풀세트, 좋은 가구, 예단도 있고. 한 오천 정도. 오천만 원이요? 글쎄. 우리도 도와드릴 수 있고. 그 말에 저는 안심했어요. 그래, 서로 도우면 되겠지. 하지만 현실은 지옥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집을 담보로 이천만 원을 대출받으셨어요. 제 적금도 모두 깼어요.
팔백만 원. 친구 경숙이한테도 오백만 원을 빌렸습니다. 친척한테도 돈을 빌렸어요. 겨우 삼천삼백만 원을 모았는데 시어머니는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아, 이 정도라니. 우리 아들 결혼이 이 정도야. 저는 추가로 천오백만 원을 더 빌렸어요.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까지 받아서 사천팔백만 원을 만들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여전히 만족하지 않은 표정이었지만 더 이상 뭐라 하지는 않았어요. 아마도 이미 계획이 끝났기 때문일 거예요. 결혼식 한 달 전 시어머니가 갑자기 전화를 했습니다. 지은 씨, 혼인신고는 결혼식 이후에 해도 되지 않을까요? 좀 복잡한 사정이 있어서요. 제 몸이 굳었어요. 혼인신고를 미룬다니. 뭔가 이상했지만 준수도 같은 말을 했거든요. 지은아, 혼인신고는 좀 미루자. 엄마가 뭔가 이유가 있신 것 같아. 결혼을 일주일 앞두고 싸우고 싶지 않았습니다. 결혼식은 화려했어요. 신랑 측 삼백 명, 신부 측 이백 명. 모두가 축하했습니다. 멋진 커플이네요. 의사 선생님이랑 결혼하시는 거예요? 정말 부럽네요. 하지만 그 밤, 준수는 피곤하다며 혼인신고를 미뤘어요. 오늘은 피곤해. 내일 하자. 내일은 또 미뤄졌습니다. 준수는 병원 응급실이 바빴대요. 그 다음 날은 또 다른 핑계. 그 다음 날도 한 달이 지나도 혼인신고를 안 했어요. 시댁 생활은 지옥이었습니다. 아침 오 시에 깨어 밥을 짓고 밤 십일 시까지 일했어요. 시어머니는 매일 뭔가 틀렸다고 지적했습니다. 지은아, 계란을 왜 이렇게 계란답지 않게 구워? 지은아, 국물이 왜 이렇게 자꾸 짜니? 지은아, 청소 이 정도밖에 못하니? 우리 아들 친구들이 올 텐데. 저는 점점 망가져갔습니다. 얼굴이 창백해지고 몸이 가벼워지고 정신이 흐려졌어요. 준수는 거의 집에 안 들어왔습니다. 병원 응급실이 바빠진다며 때론 병원에서 그냥 자고 왔어요. 석 달째 되던 어느 날 저는 몸이 쓰러졌습니다. 회사에서 일하다가 갑자기 손가락이 떨렸어요. 숨을 쉴 수 없었어요. 병원으로 갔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극도의 영양실조, 심각한 스트레스로 인한 신체 쇠약, 위험한 수준입니다. 푹 쉬셔야 해요. 이렇게 무리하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그날 밤, 저는 결심했어요.
혼인신고를 반드시 해야겠다고. 법적으로 부부가 되면 뭔가 달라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다음 날 준수를 찾아갔습니다. 여보, 우리 혼인신고 해야 해. 이제 정말 석 달이 됐어. 제가 병원에까지 갔어. 준수의 얼굴이 굳었어요. 지은아, 그게 사실은, 사실은 뭐예요? 준수는 입을 열었다 다물었다 반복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말했습니다. 엄마가 아직 혼인신고하지 말래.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뭐라고요? 너를 좀 더 봐야 한대. 제대로 된 며느리인지. 그 순간 모든 게 명확해졌어요. 이건 함정이었구나. 그날 저는 시어머니와 맞닥뜨렸습니다. 거실에서 어머니, 이게 무슨 일입니까? 시어머니는 침착했어요. 너무 침착했어요. 마치 모든 걸 예상했다는 듯이. 지은 씨, 혼수만 해도 제대로 못 챙겨온 주제에 혼인신고 없이 며느리 역할을 얼마나 잘하는지 봐야 하지 않을까요? 제가 세 개월을 일했는데도 부족하다는 거예요? 시어머니는 차갑게 웃었습니다. 정말 차갑게. 부족하고 말고요. 근데 상관없어요. 혼인신고를 안 했으니까 우리가 원하면 언제든 끝내면 돼. 제 등골이 서늘했습니다. 차가운 공기가 척추를 타고 내려가는 것 같았어요. 그럼 혼인신고를 해야 한다면? 그럼 나중에 생각해보겠지. 아직 멀었어. 그 순간 모든 게 이해됐어요. 이건 처음부터 계획된 거였구나. 혼수는 받아내고 결혼식은 성대하게 치르고 하지만 혼인신고는 안 해서 언제든 내칠 수 있게. 그날 밤 저는 짐을 쌌어요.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옷을 집어넣는 손이, 짐을 묶는 손이 계속 떨렸어요. 새벽 사 시, 저는 택시를 탔습니다. 부모님 집으로 가는 택시. 어머니는 제 얼굴을 보자마자 우셨어요. 우리 지은아, 무슨 일이야? 저는 어머니 품에 안겨 펑펑 울었습니다. 사흘 밤을 울었어요. 계속 울었어요. 어머니는 제 모든 말을 들으셨어요. 혼인신고를 안 한 것, 시댁에서의 노동, 시어머니의 그 섬뜩한 말들. 아버지는 분노했습니다. 그 집에 당장 가서. 아버지, 안 돼요. 법적으로 우린 부부가 아니래요. 뭐?
혼인신고를 안 했다고. 어머니는 외삼촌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외삼촌은 시립경찰청에서 형사로 일하고 있었어요. 외삼촌은 그날 오후에 왔습니다. 표정이 진지했어요. 지은아, 경찰서 가자. 진술서를 써야 해. 경찰서에서 외삼촌은 제 이야기를 기록했어요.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눈물도 계속 났어요. 하지만 저는 모든 걸 말했습니다. 외삼촌의 표정이 점점 굳어갔습니다. 세 개월 동안 혼인신고 없이 시댁에서 일을 했다고. 그리고 혼수를 받았다고. 네. 외삼촌은 컴퓨터를 켜더니 준수의 이름을 검색했어요. 몇 초가 지났습니다. 그리고 외삼촌의 눈이 부릅뜬 것 같았습니다. 뭔가 나오는데. 삼 년 전에도 있네. 다른 여자와 혼수를 받고 일 년 만에 헤어졌다고. 외삼촌. 외삼촌은 계속 검색했어요. 손가락이 더 빨라졌습니다. 이 년 반 전에도, 이 년 전에도, 사 년 전에도. 뭐, 뭐가 나와요? 외삼촌은 저를 보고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낮고 진지했어요. 지은아, 이 남자 전 여친들을 만나봐도 될까? 정말 중요한 거야. 그날부터 모든 게 바뀌었어요. 외삼촌은 삼 주 동안 다른 피해자들을 찾아내 그들과 면담했습니다. 첫 번째 여자는 사 년 전에 준수와 결혼했다 파혼했어요. 혼수로 오천만 원을 줬는데 세 개월 만에 버려졌어요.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어요. 저도 세 개월을 시가에서 일했어요. 두 번째 여자도 마찬가지였어요. 세 번째 여자도, 네 번째 여자도. 패턴은 정확했습니다. 혼수를 받고 혼인신고를 미루고 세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 파혼을 선언하는 것. 매번 같은 방식. 외삼촌이 저한테 말했어요. 지은아, 최소 여섯 명이야. 그리고 더 있을 수도 있어. 이건 사기야. 명백한 사기야. 외삼촌은 준수의 가족을 조사하기 시작했어요. 은행 기록을 확인했어요. 시어머니는 자산관리사였습니다. 시아버지는 회계사였어요. 이건 계획된 거네. 모든 혼수금이 시어머니의 계좌로 흘렀어요. 그리고 그 돈들은 부동산 투자와 해외 송금으로 분산됐습니다. 마치 누군가 체계적으로 설계한 것처럼.
외삼촌은 검사에게 갔습니다. 검사님, 상습적 사기 사건입니다. 최소 십 년 이상 계속됐습니다. 검사는 외삼촌의 자료를 보더니 눈을 크게 떴어요. 이게 얼마나 조직적인데요. 정형외과 의사를 미끼로 사용합니다. 과도한 혼수를 요구해서 상대 가족의 경제력을 파악하고 혼인신고를 의도적으로 미룹니다. 그리고 수개월 후 파혼을 선언해요. 혼수는 돌려받지 못하고 법적으로는 책임이 없는 구조입니다. 검사는 즉시 전담팀을 꾸렸습니다. 수사가 시작되고 삼 주가 지났을 때 외삼촌이 저한테 전화를 했어요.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지은아, 은행 거래 기록을 봤어. 모든 혼수금이 정확하게 기록돼 있어. 계산기로 합산한 기록까지 있어. 얼마나? 최소 삼억 이천만 원. 그리고 하나 더. 뭐요? 준수가 최근 또 다른 여자를 타겟으로 잡은 것 같아. 제 몸이 얼었어요. 뭐라고요? 이번 달 초에 프러포즈했대. 몇 달 전 선을 본 여자야. 그 여자 아버지가 대형 건설회사 임원이래. 혼수를 받을 계획이었을 거야. 그럼 또? 응. 우리가 못 막았으면 또 당했을 거야. 그 순간 저는 분노했어요. 제 분노는 차갑고 명확했습니다. 또 다른 여자가 제 같은 일을 당하고 있다는 생각에 검사는 준수를 긴급 체포했어요. 법정에 섰을 때 분위기는 심각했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다른 피해자들을 만났어요. 그들의 얼굴에서 제 얼굴을 봤어요. 같은 절망, 같은 분노, 같은 상처. 검사는 담담히 말했습니다. 피고인 준수는 이천십일 년부터 지난 십삼 년간 최소 여덟 명의 여성으로부터 총 삼억 이천만 원의 혼수금을 사기죄로 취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감정적 파탄이 아닙니다. 이는 철저히 계획된 범죄입니다. 판사는 물었어요. 피고인, 이를 부인하는가? 준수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어요. 더 이상 완벽한 남자는 아니었습니다. 피고인 박미영, 당신은? 시어머니는 침묵했어요. 법정에서의 싸움은 치열했습니다. 검사는 모든 증거를 제시했어요. 은행 기록, 혼수금 영수증, 다른 피해자들의 진술, 준수의 휴대폰 기록까지. 준수의 변호사는 주장했어요. 감정적 관계의 파탄일 뿐입니다. 사기 의도는 없었습니다. 검사가 일어섰어요. 십삼 년에 걸쳐 여덟 명의 여성에게 동일한 방식으로 행동했습니다. 이것을 감정적 파탄으로 볼 수 있습니까?
피고인의 어머니는 이 혼수금들을 체계적으로 관리했습니다. 계산기를 이용한 정확한 기록까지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실패가 아닙니다. 이것은 조직적인 사기입니다. 법정은 조용해졌어요. 저는 다른 피해자들을 봤어요. 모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세 개월 후 판사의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피고인 준수는 상습적 사기죄로 징역 삼 년 여섯 개월, 피해자들에게 각각의 손해배상금을 지급할 것. 저는 사천팔백만 원 전액을 배상받았어요. 제가 빌린 모든 돈을 돌려받은 거였습니다. 피고인 박미영은 공범죄로 징역 이 년, 피고인 이영수는 재산관리 혐의로 징역 일 년 여섯 개월. 법정이 끝나고 외삼촌이 저를 안았어요. 지은아, 다 끝났어. 정말 다 끝났어. 저는 그제야 울 수 있었습니다. 이번엔 분노의 눈물이 아니라 해방의 눈물이었어요. 그 후 저는 천천히 회복했습니다. 서른 살에는 회사에서 승진했어요. 과장으로요. 팀원들이 축하해줬습니다. 서른셋에는 부모님의 대출금을 다 갚았습니다. 대출금 완제 날 부모님 앞에서 통장을 보여드렸어요. 아버지, 어머니 다 갚았어요. 아버지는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우리 지은이 고생했다. 서른일곱에 좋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경숙이가 소개해줬어요. 경숙이는 제 모든 어려움을 함께 했으니까요. 그 남자는 성실했고 따뜻했어요. 그리고 제 과거를 알고도 이해해줬습니다. 과거는 과거예요. 중요한 건 지금이죠. 그리고 당신이 이겨낸 방식이 정말 멋있어요. 저는 마흔에 재혼했습니다. 혼인신고부터 했어요. 결혼식은 그 다음에 올렸죠. 작게 양가 식구들만 모여서. 지금은 쉰여덟입니다. 조카들이 운영하는 카페에서 일하며 지내고 있어요. 일주일에 사흘 정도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즐기면서 일합니다. 손님들한테 커피를 내려드리고 이야기를 나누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가끔 손님들이 제 나이를 물어봅니다. 사장님, 쉰여덟 치곤 정말 젊으신데 비결이 뭐예요? 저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시간이 치유한 거예요. 그리고 무언가 옳은 것을 했다는 확신이요. 최근에 뉴스를 봤어요.
의사 남편 사기 사건, 출소 후 재범 시도 적발. 준수가 감옥을 나온 후 또 다른 여자를 대상으로 같은 짓을 하려다 적발된 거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그 여자가 미리 알아챘어요. 제 법정 이야기를 인터넷에서 본 거였습니다. 준수는 다시 법정으로 갔습니다. 이번엔 더 강한 처벌을 받았어요. 징역 사 년, 추가 벌금 오천만 원. 혹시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분들 중에 비슷한 일을 겪고 계신 분이 있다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혼인신고는 절대로 미뤄선 안 됩니다. 결혼식 전에 또는 결혼식 당일에 반드시 하세요. 이것이 여러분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법적 보호막입니다. 상대방이나 상대 가족이 혼인신고를 미루려고 한다면 그건 위험 신호입니다. 그 순간 모든 게 멈춰야 합니다. 과도한 혼수 요구도 마찬가지예요. 진정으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당신에게 무리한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부모님 말씀은 꼭 들으세요. 어머니가 그 집 좀 이상한 것 같아라고 말씀하신다면 그건 틀리지 않습니다. 부모님은 오래 사신 분들이라 사람을 보는 눈이 있으시니까요. 절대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신고하세요. 경찰에, 변호사에게, 법률구조공단에 증거를 남기세요. 모든 거래의 영수증, 문자, 녹음. 혹시 모르니까요. 인생은 한 번의 실수로 끝나지 않습니다. 저는 스물여덟에 모든 걸 잃었지만 서른일곱에 다시 행복을 찾았습니다. 지금 쉰여덟이 되었지만 여전히 행복합니다. 시간이 정말 모든 걸 치유하더군요. 그리고 진짜 좋은 사람을 만날 때까지 기다릴 가치가 있습니다. 혼자인 게 낫습니다. 잘못된 사람과 함께하는 것보다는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혼인신고는 반드시 먼저. 이게 여러분을 지킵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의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만약 여러분이 제 입장이었다면 어느 순간에 결혼을 포기하셨을까요? 혹은 주변에 비슷한 일을 겪으신 분이 계신가요? 결혼 전에 혼인신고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고 정말 좋은 사람만 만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